자, 첫 번째입니다. 고객 중심적 내외부 관계 관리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마케팅하고 영업이라고 하는 거에 이 관계를 알아보는 게 고객 관리의 내적인 부분을 알아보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마케팅은 100년이 넘는 아주 오래된 그런 학문입니다. 그죠? 그리고 마케팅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과학적인 방법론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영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업도 마케팅의 한 분야에서 출발을 했는데요. 오히려 영업에 대한 연구가 마케팅보다 더 오래된 그런 그 분야입니다. 그래서 이 두 분야는 별도의 개념이 아니고 하나로 봐야 되는데 사람들은 자꾸 영업과 마케팅이라고 하는 걸 분리해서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문제인 거죠. 근데 우리가 고객이라고 하는, 그죠? 한 존재를 놓고 기업에서 마케팅과 영업이라고 하는 건 그 한 존재를 위해서 존재하는 거지 이 두 개가 다른 기능을 하는 건 아닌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 고객이라는 공통 목표라고 하는 걸 가지고 이 고객 만족을 시키기 위해서 그걸 통해서 수익이라고 하는 걸 창출하기 위해서 마케팅과 영업은 존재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관계 관리라고 하는 거가, 그죠? 이 관계라고 하는 거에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고객하고 기업의 관계뿐만 아니라, 그죠? 기업의 내부에 있는, 그죠? 종업원이나 우리 top management, 그리고 기업 외부에 있는 고객, 투자자, 뭐 이런 사람들, 그죠? 그런 여러 이 stakeholder라고 하는, 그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해관계자라고 하죠. 그 이해관계자들하고의 관계라고 하는 거를 관리하는 그런 확장된 의미에서 우리가 관계라고 하는 걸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업 내부의 이 고객 관계 관리라고 하는 거에서 우리가 이제 좀 중점적으로 이제 봐야 되는 게 영업 부서를 중심으로 해서 영업 부서가 타 부서하고 어떤 관계 관리라고 하는 걸 해야 되는지. 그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아까 답은 말씀드렸어요. 그죠? 고객 중심, 고객 가치라고 하는 부분을 가지고 이 영업과 타 부서와의 관계라고 하는 걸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죠? 자, 거기에서 마케팅이라고 하는 부분이 좀 주도적으로 가야 되겠죠. 그죠? 마케팅이 아무래도 기획이라든지 소비자에 대한 모든 정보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마케팅을 중심으로 해서, 그죠? 다른 이 기능들, 영업, 그리고 이제 R&D, 생산, 재무, 그죠? 뭐 이런 모든 기업의 타 부서들과 함께 이 마케팅을 중심으로 해서 관계를 통해서, 그죠? 협력을 해야 우리가 제대로 된 그런 고객 가치라고 하는 걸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부서들 간에 이렇게 관계를 만드는 거, 관계를 관리하는 거. 그리고 최근에는 한 부서의 이제 일이 아니라, 그죠? 이 interdepartmental한, 그죠? 부서들 간의 협력, 부서들 간의 융합된 팀을 만들어서 제대로 된 그런 고객 가치라고 하는 걸 만드는 게 매우 중요하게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외부 고객 관계 관리라고 하는 게 우리가 잘 아는 CRM이라고 하는 게 이제 그런 분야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기술 향상에 따라서 마케팅의 발전이라고 하는 마케팅 개념이 이렇게 발전된 그런 그 표가 있는데요. 우리가 마케팅의 시작은 대중 마케팅이었습니다. 대중 마케팅에서 이제 이 마케팅이 모든 고객을 만족시킬 수 없으니까 왜 그럴까요? 기업은 한정된 자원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마케팅도 그렇고 경영이라고 하는 거에서 가장 중요한 화두는 선택과 집중이라고 하는 화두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이 마케팅에서도 마찬가지로 타겟 마케팅이라고 하는 게 이제 중요해졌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이제 고객 마케팅, 고객 가치 마케팅이라고 하는 부분이고, 요즘에는 이제 이 스마트 기기, 뭐 4차 산업혁명, 그죠? 뭐 이런 여러 가지의 이 기술이라고 하는 거의 발달, 융합, 뭐 이런 걸 통해서 1대1 마케팅, 정말 그 customized 된, 그죠? 그러니까 이 개인화된 그런 그 마케팅이라고 하는 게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뭐 지금 우리가 마음대로 이렇게 밖에 돌아다니지도 못하고 뭐 그런 그 상황에서 이 언택트라고 하는 기술이 이제 발달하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업들이 고객에 대한 정보를 구축해서, 그죠? 빅데이터라고 하는 걸 구축해서 그걸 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마케팅을 하고 있죠. 그죠? 그게 중요한 게 데이터 기반 마케팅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요즘에 제가 쿠팡 같은 거, 여러분도 쿠팡 사용하십니까? 거기에 들어가면 정말 깜짝깜짝 놀래요. 제가 어떤 제품을 이렇게 찾아보잖아요. 그리고 이제 거기서 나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생활을 하다 보면 쿠팡에서 저한테 메시지가 와요. 당신이 찾던 이런 제품 중에서 당신의 어떤 성향하고 가장 맞는 제품을 찾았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런 걸 이제 이 쿠팡에서 아주 잘 이 마케팅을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런 게 이제 그런 고객의 정보라고 하는 걸 바탕을 두고 그 고객을 세분화해서, 그죠? 그 세분 시장별로, 세분 고객별로 기업이 차별화된 다른 마케팅이라고 하는 거를 제공을 해서 그 사람들을 이제 이 영업을 하고 마케팅을 하는 거, 그런 거에 이제 중심에 있는 게 CRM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